오늘은 인내의 달인이 됩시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서로 권면합시다. 인내의 달인이 됩시다. 이번 주가 징검다리 휴일이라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바깥으로 지금 많이 나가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에게는 특별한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참고 견디고 인내하다 보면은 반드시 좋은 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지금 비록 내 삶이 힘들고 고난의 터널을 지날지라도 지금 이 고비를 잘 넘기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온다라는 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요 부활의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서 얼마나 인내를 했냐면 라헬을 얻기 위해서 몇 년을 하루같이 7년을 하루같이 여겼다고 했어요. 오직 라헬을 얻기 위해서 7년을 하루같이 인내했어요. 드디어 7년이 됐어요. 라헬을 드디어 첫날 밤을 치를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거기에 이쁜 여동생이 아니고 언니가 딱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촌이 뭐라고 합니까? 우리 동네는 언니가 먼저 순서대로 결혼하는 거다 해서 또 7년을 또 기다려요. 그렇죠? 14년의 인내의 시간이 경과되고 총 20년 동안 인내한 결과 어떻게 됐어요? 드디어 그 삼촌의 집에서 독립해서 나갈 때는 큰 두 떼나 되는 어마어마한 거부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만약에 야곱이 화가 나가지고 삼촌 집을 뛰쳐나갔으면요, 그러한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20년을 한결같이 인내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대한 복을 받지 않았는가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모세도 마찬가지죠. 삼촌 장인 이드로 집에서 몇 년을 처가살이 했어요? 다 같이 40년을, 이 야곱의 딱 두 배예요. 그렇죠? 야곱은 20년을 그렇게 삼촌의 집에서 눈칫밥을 먹었는데 모세는 거의 더블로 40년을 처가살이하면서 그 인내의 시간을 가졌어요. 양의 똥을 치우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드디어 하나님이 80세가 될 때 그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모세야 모세야, 그리고 그에게 40년 동안 멋진 지도자로 그를 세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인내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에요.
여러분, 넬슨 만델라도 억울하게도 반대파에 의해서 몇 년 동안 감옥에 갔어요? 26년 동안 얼마나 힘든 감옥살이를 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참고 인내하고 드디어 석방이 됐어요. 그리고 나중에 1993년도에 노벨 평화상을 받고 그 다음 1994년도에 최초로 아프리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흑인 대통령이 되었어요. 그리고 95세까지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가 그 감옥에서 26년을 인내하지 않았다면요, 오늘날 그렇게 하나님이 위대하게 평화의 사도로 하나님이 쓰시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안이숙 여사라고 들어보셨죠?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살리라, 당신은 죽어요? 그런데 안 죽어요. 책을 여러 권 썼어요. 그가 1939년 1월 일본 의사당에서 일본의 만행을 고발하는 삐라를 뿌렸어요. 그리고 체포됐어요. 6년 동안 옥살이를 합니다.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든 고문을 받았어요. 그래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드디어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꼼짝없이 안이숙 여사는 사형을 기다리는데 1945년 8월 15일 날 뭐가 왔어요? 해방이 왔죠. 그래서 기적같이 목숨을 건진 겁니다. 만약에 해방이 조금 늦게 왔으면 안이숙 여사는 감옥에서 죽을 뻔했어요. 그리고 미국으로 가서 거기에서 또 독립운동을 하다가 거기에 김도명 목사님을 만나 결혼을 하고 또 강연을 다니고 그러다가 89세까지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 품으로 갔어요. 그가 그 감옥에서 6년 동안 인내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책을 여러 권 쓸 수 있는 소재거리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인내하는 자에게 주시는 위대한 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네덜란드의 후기 인상주의 화가가 있는데 빈센트 반 고흐라고 들어보셨죠? 고흐의 작품은 좀 특이한 그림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고흐의 그림은 딱 보면 알아요. 특이한 인상주의 화가죠. 우리의 인상에 딱 남기 때문에 인상주의라고 그래요. 그는 이러한 위대한 말을 했어요. 위대한 일은 인내에서 비롯된다. 같이 해볼까요? 위대한 일은 어디에서 시작된다고요? 인내를 함으로써 비롯된다라는, 시작은 바로 인내에서 온다. 미국의 강연가요 저술가인 나폴레옹 힐은요, 인내는 고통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견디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다 보면은 우리가 꿈과 비전을 향해서 한 걸음씩 목표를 이룬다라는 것이죠. 인도의 독립운동가 마하트마 간디는 인내력과 끈기만 있다면 이 세상에 못할 일이 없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꼭 인내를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농부가 씨앗을 뿌리고 인내함으로 열매를 거둔다고 좀 이따 이제 우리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죠. 토마스 에디슨, 미국의 수많은 천 가지의 발명을 했던 에디슨은 나의 성공의 비결은 인내에 있었다. 끈기에 있었다. 그래서 어떤 발명품은 전기도 개발하기 위해서 수백 번의 실패를 통해서 인내함으로 결국은 발명을 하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물은 99도에 끓어요? 100도에 끓어요? 온도계를 집어넣어 보세요. 몇 도에 끓나? 100도가 돼야 뽀글뽀글 끓는 거예요. 99도까지만 인내하다가 1도를 남겨놓고 전기를 끄면은요, 물이 끓지 않고 그냥 서서히 식어요. 증기기관차도 212도에 물을 끓여서 칙칙폭폭 칙칙폭폭 하는 거예요. 만약에 211도까지만 가면은요, 기차가 갈 수가 없어요. 딱 임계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만 더 인내하면 되는데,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인내가 부족해서 회사에서도 1년만 딱 되면은 20년 연금을 받는데 19년만 나와가지고 연금을 적게 받는 사람도 있어요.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인내. 마지막 1도. 여러분, 돌을 깨는 사람이 어떤 큰 돌을 깨다 보면은 99번까지는 안 깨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돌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어제 온 신입이 딱 돌에다가 정을 가지고 한번 빵 쳤는데 돌이 쫙 쪼개졌어요. 자기가 실력이 있어서 깬 게 아니에요. 누가 99번을 누가 돌을 두들겼어요. 안 깨지니까 포기하고 가버렸어요. 근데 한 번을 쳤는데 그 돌이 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번만 더 쳤으면 그 돌이 자기가 깬 돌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여러분, 시험도 아슬아슬하게 1점으로 당나귀 결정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운전면허도 70점이 69점 맞으면 안 되는 거죠. 1점 때문에 떨어질 수도 있어요. 고시도 마찬가지요. 올림픽은 더 심해요. 100분의 1초로 0.01초로 조금만 인내하고 달렸으면 좋은데 힘들다고 조금 0.01초 덜 뛰었어. 그랬더니 은메달, 금메달, 동메달 색깔이 바뀌는 거예요. 누가 더 인내를 갖고 끝까지 마지막까지 달리느냐가 우리의 인생의 승패가 갈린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인내 달인이 있어요. 다 같이 한 글자. 누구? 욥이죠. 오늘 인내의 달인이 되자고 했잖아요. 이 욥은 우스 땅에 살았는데 바벨론 포로 시기에 살았어요. 여러분, 남유다는 586 컴퓨터에 586년에 망했어요. 그때 태어난 인물이에요. 지금부터 2600년 전 인물이에요. 그렇죠? BC는 Before Christ, 예수님 오시기 전이니까. 우스 땅에 지금부터 2600년 전에 욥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잘했는지 몰라요. 그 아들의 번제까지 10명의 아들까지 다 번제를 드렸다고 그랬죠. 그런데 인내 테스트가 시작이 됐어요. 마귀가 처음에는 뭐를 가져갔어요? 그 재산을 다 가져가 버렸죠. 양, 뭐 이런 소 이런 게 강도떼가 와서 다 가져가 버렸어요. 여러분, 이것만 해도 얼마나 큰 낙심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두 번째 시험이 왔어요. 자식들이 다 모여서 잔치를 하는데 갑자기 요즘 말하면 태풍이 불어가지고 자녀들이 다 한 장소에서 죽고 말았어요. 여러분, 이 정도면은 기절 초풍할 노릇이죠. 그런데 세 번째 시험이 또 왔어요. 자기 몸에 피부암이 찾아왔어요. 피부질환. 기와장으로 긁을 정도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 와이프 부인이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당신 이렇게 교회에서 신앙생활 잘하는데 왜 이런 고난이 오느냐고 욕하고 죽으라고 했어요. 근데 욥이 인내를 갖고 끝까지 원망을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하나님을 절대 욕하고 원망하지 않았어요. 요즘 말하면 교회를 떠나지 않았어요. 가끔 우리 신앙생활하다 보면요, 어려움 당하면요, 하나님이 이럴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 집에 이런 고난이 옵니까? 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런데 욥은 이만큼 욥을 고난을 받았는데 끝까지 견뎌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갑절로 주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자녀를 또 주셨어요. 10명을. 그리고 140년을 또 하나님이 생명을 주셔서 총 240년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4대를 보았다고 그랬어요. 증손주까지. 여러분, 이게 인내하는 자에게 주시는 위대한 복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 절씩 보겠습니다. 자, 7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오늘 본문 7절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자, 이 말씀 띄워주세요. 그러면 도대체 언제까지 참아야 되느냐? 예? 참는 그 기준이 언제까지 참아야 되느냐? 언제까지 참으라고요? 주님 오실 때까지. <laughs> 주님이 언제 오세요? 모르죠, 아무도. 그러니까 영원히 참으라 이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세 번, 네 번은 참는데 다섯 번, 여섯 번 참기는 어렵죠. 그러나 언제까지 인내를 해야 되느냐? 주님 오실 때까지. 강림이라는 건 다시 주님이 세컨, 두 번째 오신다라는 거죠. 첫 번 주님이 이미 오셨고 두 번째 이 땅에 다시 오시는데 그때까지 길이 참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비유를 들었어요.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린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 저 봉화에서 귀농을 하면서 청소년 사역을 해요. 그래서 거기 한 20, 30명 검정고시를 보면서 대학을 가는 대안학교를 해요. 얼마나 애들이 신실하고 정말 성품도 좋고, 거기에는 중요한 게 핸드폰이 안 터져. 아주 골짜기. 그러니까 애들이 시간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1인 1학기를 다 하고, 그리고 책도 수천 권을 읽고 수준이 굉장히 높은 그런 대안학교예요. 학생은 많지는 않아요. 전국에서 오는데 한 20, 30명 돼요. 그런데 이 목사님이 농사도 짓는 거예요. 농사. 그런데 고추 농사를 지어요. 고추가 어마어마하게 그 밭이 있는 말이에요. 아니, 산 하나가 다 고추밭이에요. 자, 여러분 물어볼게요. 고추 농사가 쉬워요? 어려워요? 다른 농사에 비해서 갑절이 어려워요. 왜요? 고추대가 사과나무처럼 커요? 낮아요? 작죠? 작으니까 쪼그려가지고 물도 주고 거름도 주고 따야 되니까 얼마나 아픕니까? 그런데 고추를 다 따고 그리고 이거를 갈아서 전국에 판매를 해요. 저한테도 목사님 필요하면 고춧가루 사라고 했는데 제가 나중에 신청했더니 벌써 다 나가버렸더라고요. 내년에는 거기서 꼭 사야 되는데. 여러분, 이 농사를 짓는 사람은 정말 봄, 여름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냅니까? 그런데 가을에 보상으로 돌아와요. 그렇죠? 우리의 인내가 바로 이와 같다. 우리가 인내만 잘하면 농부가 열매를 바라는 것처럼 그렇게 수확을 얻는 기쁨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8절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자, 왜 마음을 굳건하게 할까요? 인내하다가 힘들고 때려치고 싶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다 없다? 많지요. 있는 정도가 아니죠. 그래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기도해도 응답이 더디고 어떤 분은 지금 20년을 기도해도 여전히 응답이 더딜 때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하라고요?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흔들리지 말고 계속 계속 인내하라. 그러면은 반드시 그 응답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이아몬드가 땅속 깊은 곳에 고압과 고열의 압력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이아몬드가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똑같은 석탄이에요. 그런데 그 압력과 인내를 갖고 오래 견디면은 그 석탄 덩어리가 나중에 다이아몬드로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보석이 되는 것은 반드시 인내의 시간이 필요해요. 따라서 합시다. 우리가 주님 앞에 보석으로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아내를 여보, 당신이라고 하죠. 그런 말 하죠. 여보의 뜻이 뭐예요? 같을 여자, 보석 보자를 쓰고 있는 거예요. 당신은 보석과 같다. 그리고 여보라는 말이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여보, 이 말이 보석이다. 당신은 나와 함께 결혼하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인내를 잘 견뎌냈다. 여러분, 당신이라는 말은 신자가 몸신자를 써요. 한자에 한자. 당신, 여보, 당신 할 때 당신은 뭐예요? 내 몸과 같다라는 거죠. 내 몸이 당신이고 당신이 내 몸과 같다. 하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부부는 고난도 기쁨도 슬픔도 한 가지로 누리기 때문에 더 귀한 존재인 것이죠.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은 사랑장이죠. 4절에 보면은 사랑은 뭐라고요? 오래 참고. 따라서 합시다. 사랑은 오래 참고. 우리가 사랑의 사도가 되려면요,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인내가. 사랑 많은 엄마, 사랑 많은 아빠, 사랑이 많은 성도가 되려면은 인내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사랑의 사도가 되는 거죠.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7절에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바로 인내하는 사람에게 사랑의 열매가 맺어진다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5장 11절, 이제 마지막 같이 한번 볼까요? 10절 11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마지막 10절 11절 시작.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자, 욥의 그 고난, 야곱의 고난, 모세의 고난, 에스더의 고난, 많은 사무엘의 한나의 고난을 본받으라. 자, 그 다음에 11절 같이요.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자, 인내하는 자를, 예, 말씀 띄워주세요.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뭐 하다고요? 복되다. 자, 이 땅에 많은 복된 사람이 있는데 가장 복된 사람이 누구라고요? 인내심이 강한 사람이 있죠. 아주 오래 참는 사람. 이런 사람이 나중에는 결국 복을 받는 거예요. 인내가 되어야 복이 온다. 자, 아브라함도 75세에 자식을 준다고 했는데 인내심이 부족해서 그만 중간에 이스마엘을 낳게 돼가지고 복잡하게 됐죠. 족보가 꼬이게 됐죠. 그래요. 우리는 인내가 필요해요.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죠. 아까 설명했죠. 예, 결과가 하나님이 재산도 잃었던 거 다시 주고 자식도 다시 회복시켜주고 또 하나님이 140년을 또 복을 누리게 합니다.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인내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때때로 우리에게 인내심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신이라. 여러분, 우리 중에 하나님의 인내가 없으면 여기 살아남을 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지요. <clears throat> 하나님은 얼마나 오래 참는 대장이에요. 하나님만큼 오래 참는 분이 없어요. 예수님도 십자가의 그 고난도 참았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거죠. 3일 만에 부활하셨잖아요. 오늘 또 십자가에서 힘들다고 내려오셨어 봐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없겠죠. 예수님도 인내의 달인, 하나님은 말할 것도 없고 인내의 달인으로서 너희도 이와 같이 오래 참고 인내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존 밀턴이 어떤 책을 썼죠? 실낙원이라는 책을 썼어요. 한번 읽어보신 분, 아니면은 책 표지라도 펼쳐보신 분, 아니면은 책을 제목이라도 보신 분.
<laughs> 아무도 없네요. 책 제목도 안 보셨어요? 실낙원은 한자로 써 있어요. 예, 실자는 잃어버린다. 낙원을 잃어버렸다 이 말이에요. 실낙원, 낙원을 잃어버렸다 이 말이 실낙원이에요. 이분의 경험담을 쓰고 있어요. 존 밀턴이 결혼을 부유한 여인과 결혼을 했습니다. 요즘 말하면 굉장히 이 금수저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이 밀턴은 굉장히 청교도 신앙이 있어가지고 아주 뭐 일주일에 한번 금식도 하고 철야도 하고 굉장히 금욕주의요 경건해요. 그러니까 부유하게 자란 이 부인이 너무 답답한 거예요. 요즘 말하면 꽉 막혔어. 맨날 교회 가자고나 하고 맨날 기도하자고 하고 자기는 세상적인 재미를 갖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 한 달 만에 처갓집으로 들어가고 이 남자하고 헤어졌습니다. 옛날에 한 달 만에 헤어졌다라는 건 얼마나 큰 흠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2년 동안 밀턴이 인내를 했어요. 아내를 위해서 기도한 거예요. 이 아내가 내 신앙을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다. 이 종교 간의 갈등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데 드디어 이 아내가 돌아왔다, 안 돌아왔다? 돌아왔다. 그때는 왕 거지가 돼가지고 집안이 쫄딱 망해서, 그런데도 이 남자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아내를 받아줬어요. 그런데 2년 동안 아내와 떨어지면서 너무너무 생활이 지옥 같음을 깨닫고 그 고난의 때에 책이 나온 게 언제 나왔다고요? 아내와 헤어진 2년 동안 쓴 책이 바로 실낙원이라는 책이에요. 이분이 나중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만약에 자기에게 이런 고난이 없었다면 내가 이러한 위대한 책을 쓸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 시기에 다 힘들었지만 코로나 시기를 전화위복으로 생활하는 사람도 있었죠. 바로 인내하는 사람은 그 고난이 도리어 꽃을 피울 수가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오랫동안 인내할 때 약속의 복을 주셨어요. 히브리서 6장 14절 15절, 제가 요 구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자, 이 약속은 어떤 자에게만 받는 복이라고요? 오래 참아야 복주고 복주고 번성하고 번성하는 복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다, 없다? 있다. 누구에게만? 인내하는 사람에게만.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함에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리의 기도와 봉사와 예배, 우리의 모든 신앙 행위가 결코 헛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우리가 인내하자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가 기도하다가 낙심하고 예배드리다가도 낙심할 때가 있고요. 봉사할 때도 있다가도 낙심할 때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 주를 위해서 애쓰는데 하나님은 뭐 하시고 계십니까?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래도 기다려 보세요. 반드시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헌신, 열정, 봉사, 충성이 인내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가을의 농부에게 열매가 맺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러한 열매가 맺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